말라고 계속 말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.
예, 아,
남편분도 뭐 가족 앞에서 다시는 안 마시겠다 뭐 이런 뭐 약속이나 뭐 그런
음, 음.
네, 했어요.
한 적 있어요?
예, 갔다 와서 음, 다 뭐 술 때문에 그러지. 딱 단 한마디. 술 때문에 그래서 그러지. 그리고 뭐.
어때요, 남편분은 그렇게 딱 약속도 많이 하셨었어요?
예, 갔다 올 때마다 약속은 한 거 했어요.
음. 어떤 약속이었어요?
술 안 먹는다고 <laughs> 약속은.
아, 술을 끊겠다. 아이들과.
어, 한, 한동안, 한, 요번에 나가기 전까지 한 일 년은 안 마시고, 예,
어. 아, 술 끊었었어요? 일 년 동안?
일 년이요?
참은 거겠죠, 일 년 동안.
아,
응, 응.
근 일 년 동안은 안 마시고 그냥
일 년이나 그래?
어, 네.
오.
그렇군요.
지냈었죠.
네.
근데 일 년이면 그래도 잘 하셨는데.
네, 그, 굉장히 노력을 하신 거죠. 예, 예.
저 궁금한 게 좀 있는데요.
예.
음, 일 년 동안 어쨌든 좀 단주를 하셨었잖아요.
네.
일 년 동안 안 드시다가 다시 시작을 하게 된 게 언제면 혹시 계기가 있으세요?
그러니까 칠월 초에 다시 한 잔 입에 댄 것 같아요, 제가.
어, 어, 네.
올여름에 조금 덥다 보니까 이제 많이 덥다 보니까 <laughs> 한 잔 딱 들어갔을 때 이제 그게 탁 폭발을 하는.
음.
네.
자, 남편분께 요 얘기는 꼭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우리 이제 남편분은 제가 판단을 해보건대 알코올 사용 장애가 있으세요. 흔히 일반적 표현을 알코올 중독이라고 하지요. 알코올 중독 맞으세요. 근데 수준은 심각한 수준이라고 봐요. 일단 술을 안 드시면 좋은 사람이에요, 제가 보니까. 굉장히 온순하고 착하고 주변 사람들이 다 우리 남편분 흔히 그러지 법 없이도 살 사람이다. 이렇게 순한 사람이 없다. 아마 이렇게 말할 거예요. 근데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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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술이 딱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? 그렇지. 기본적인 자기 생리적인 부분이 조절이 안 되잖아요. 벌써 소변 실수를 여러 번 하셨는데 그 당시 술에 취해서 본인만 모르시는 거예요, 사실은. 그다음에 폭력적인 행동을 술, 술에 취하면 하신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게 알코올 중독이 누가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? 알코올 중독 맞죠? 스스로 그만 마시는 게 아니라 블랙아웃이 와서 정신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못 마셔야 그만두지. 내가 스스로 아유 오늘 많이 마셨네. 그만 마셔야지. 아유 저 집에 가겠습니다. 이게 안 되는 사람이에요. 이걸 제대로 받아들이셔야 되는데 우리 남편분 마음 안에는 여전히 아니요, 제가 일 년도 끊어봤거든요. 저 맘만 먹으면 마음만 먹으면 끊을 수 있어요. 이런 생각 하시죠?
예.
솔직히.
예.
<laughs> 아이고 또 수긍을 하시니까 또.
그러니까. 예. 인정을 하신 거죠. 그러니까. <laughs>
네.
너무 콕 집으셔갖고.
네, 콕 집어서.
예.
네.
자, 그래서 우리 남편분 술에 대해서 너무 관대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. 그것만큼은. 정확하게 아, 나한테 그런 면이 있구나. 이거를 딱 바로 제대로 보고 받아들이셔야 돼요. 그래서 술을 줄이는 건 의미가 없어요. 남편분은. 단주하셔야 돼요. 단주. 그래서 매일이 일일이란 마음으로 매일이 들어간 술을 조절하는 게 아니라 첫 잔을 안 잡아야 된다는 그 심정으로 지내셔야 된단 말이에요. 어.